2023년 4월 26일 수요일 후엠아이. 요즘에는 아침에 3시 반 일어나서 4시부터 말씀 정독하고 또 필사하고 이런 루틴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예전 같으면 그 시간에 일어나서 일상으로 이어지는 시간까지 계속 깨어있는데 요즘은 한 6시 정도만 되면 몸이 이상하게 피곤하고 졸음이 와서 또 잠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. 여름이라서 이제 일이 많아지고 있어서 사실 육체적으로 고단한 것도 있는데 이번에 전도 소책자 관련된 비기닝 일을 하면서 좀 많이 지쳐 있었나 봅니다. 주님, 육신이 연약하면 이런 무릎신학교 사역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소홀하게 되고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데 주님, 제 육신이 너무 피곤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. 저의 하루 일상은 일하고 회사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밖에 없는데도 육신이 조금씩 지쳐가는 것 같습니다. 주님, 다시 건강한 몸으로 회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역 기쁘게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힘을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